제주 특색을 살린 무용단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send them another big round of applause. 감귤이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우리 제주의 삶이자 문화이기 때문에 이렇게 감동이 더 커지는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So I believe that uh, it resonated more with us because um well citrus is not just a f r u i t but it represents all of our lives. 지금 서귀포 농업기술센터 농업생태원 일원에서 펼쳐지는 2024 제주 국제 감귤 박람회에는 더재미고 값진 문화 행사가 많이 준비되 있으니까요. 더 늦기 전에 제게 제게 없어요. So please make sure to visit us here at the 2024 Jeju International Citrus Expo because we have more diverse cultural events waiting for you. 다음은 2024 제주 국제 감귤 박람회 정성을 담은 평화 기금 전달식이 있겠는데요. 세계적으로 급증하는 난민을 위해서 제주 감귤 농업인들이 모은 천만 원 상당의 감귤을 유엔 난민기구 한국 대표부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Now we're going to proceed with the donation ceremony. We're on behalf of all the Jeju citrus farmers. We're presenting citrus fruits worth of 10 million won to the UNHCR Korea, supporting the global refugees. 지금부터 호명되는 분들은 무대로 올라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u n 난민기구 한국대표부와 오용훈 제주특별자치도지사님 2023 감귤 분평의 대상수상자 허철훈 농민님 그리고 김덕문 제주도 농업인단체협의회 회장님 제주감귤연합회장 백성익 효돈 농협조합장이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준비해 주시고요. 자, 준비가 되셨으면 우리... 네 우리 네 분께서 함께 전달을 해 주시고 기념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작성된 패널을 보내드립니다. 자 기념촬영 이어가도록 할게요 i 귤이